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지금부터 중국어 기초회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부터 제대로 이해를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어와 영어가 비슷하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로 오해고요. 중국어는 사실 한국어와 더욱 비슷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국어는 정말 쉽습니다. 쉬운 이유는요. 중국어는 형태 변화가 없습니다. 영어를 공부할 때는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몇 인칭인지 다 생각을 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어떤 시제인지도 뭐 과거인지 뭐 과거 완료인지 미래형인지 이런 걸 다 생각해가면서 형태 변화를 해줘야 그 문법에 맞게끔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중국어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형태 변화를 하지 않아요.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단어의 모양이 절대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만큼 문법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중국어에선 문법이라고 표현도 하지 않아요. 중국어에선 위파라고 해서 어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이요. 중국어에는 한국어처럼 주격조사라고 할까요? 갑자기 문법 용어가 나오니까 갑자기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주격조사가 뭐냐면요. 한국어의 은, 는, 이, 가 를 주격조사라고 합니다. 주어 뒤에 붙어서 주어의 격을 만들어주는 조사입니다. 주격조사라고 하는데요. 은, 는, 이, 가 이런 게 중국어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울 때 겪는 그런 어려움들을 한국인들은 중국어를 공부할 때 전혀 겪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영어처럼 시제 변화도 없기 때문에요. 우리가 과거형이든지 뭐 미래형이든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뭘로 시제를 나타내고 주어를 나타내고 목적어를 나타내고 이렇게 문법을 표현을 할까요? 중국어는요. 어순으로 다 나타냅니다. 제가 일전에 중국어를 잘하려면 어순과 허사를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허사는 고급 단계에 갈 때 앞으로 차차 공부해야 할 내용들이고요. 중국어는 이 어순만 잘 이해하시면 정말 쉬워집니다. 어순이라고 하면 말의 순서겠죠. 말의 순서. 이 말의 순서만 잘 아시고 중국어의 그 단어들만 잘 익히시면요. 중국어 사실 끝나는 겁니다. 허사요. 허사는 그 중국어의 그 정말 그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허사를 사실 몰라도 우리가 중국어를 구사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중에 정말 중국어를 정말 잘하고 싶다 하실 때 계속 우기부기와 함께 따라오시면서 허사 공부를 따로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기초 단계에서부터 계속 강조, 강조, 강조 드릴 거는 중국어는 어순만 잘 익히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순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순이요. 중국어의 어순 정말 쉽습니다. 중국어는 영어와 더 가깝지 않아요. 한국 많은 분들이 중국어의 동사가 영어처럼 목적어보다 먼저 오기 때문에 중국어는 영어와 가깝다고 오해들을 하십니다. 중국어는 한국어와 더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나는 어젯밤 12시에 내 방에서 밥 3그릇을 먹었다. 我昨天晚上12点在我的房间吃了3碗饭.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나는 我 어젯밤 12시에 昨天晚上12点 내 방에서 在我的房间 밥 3그릇을 먹었다. 이때 밥 3그릇을 먹었다. 이게 바뀝니다. 먹었다 3그릇으로 바뀝니다. 吃了三碗饭. 먹었다 세 그릇의 밥을. 吃了三碗饭. 이렇게 마지막에 목적어와 동사의 위치만 바뀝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가 나는 어젯밤 12시에 내 방에서, 여기 앞에 있는 어순들은 한국어와 완전히 일치해요. 영어는 완전히 뒤바뀌어 있겠죠. 나는 먹었다 밥을 내 방에서 어젯밤 12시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하나하나 바뀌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는 목적어와 동사의 위치만 바꿔주시면요, 한국어와 완전히 일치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신경 써서 해야 될 건요, 중국어와 한국어의 그 다른 부분, 목적어와 동사의 그 위치가 바뀌는 그 부분만 조금만 신경 써서 연습을 하시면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단어 싸움이에요. 단어만 많이 익히시면 중국어는 끝입니다. 사실 쓰는 법이 힘들다고 많이 말씀들 하시잖아요. 쓰는 법, 그리고 읽는 법 같은 건 우리가 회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느는 겁니다. 따로 그렇게 열심히 쓰고 보고 뭐 외우고 이럴 필요, 그런 거는 시험 준비를 하실 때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회화를 잘하는 걸 목표로 하신다면 예전에 학교에서 영어 공부하듯이 뭐 토익 준비하고 토플 준비하고 뭐 중국어로는 HSK 준비하고 그렇게 공부하듯이 시험 준비하듯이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요, 시험 성적은 늘지 몰라도 회화 실력을 늘리는 데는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건요, 지금 바로 공부하는 내용들을 바로바로 입으로 표현할 수 있게끔 숙달시키는 훈련들을 계속 해야 돼요. 물론 중국어뿐만이 아니라 영어도 그렇게 공부하셔야 언어 습득이 되는데, 이때까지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방법들은 어떻게 했죠? 그냥 단어 외우고 읽는 법 외우고 독해하고 그렇게 기초 단계에서 고급 단계로 나아가는 그 시간들을 최대한 당겨서 막 진도 나갑니다. 근데 정작 밖에 나가가지고 우리는 길 안내하는 거조차, 밖에 나가서 우리가 외국인들을 딱 만났을 때 외국인들이 우리한테 길을 물어봅니다. 근데 그때부터 우리는 이미 난감해하기 시작하죠. 정말 기초적인 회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어든지 영어든지 공부를 하시려면 기초 회화부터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기초 회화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목적어와 동사가 바뀌어 있다. 중국어는요, 나는 밥을 먹는다 했을 때 我 나는 饭 밥을 吃 먹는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나는 먹는다 밥을 이렇게 하겠죠. 我吃饭我吃饭我 삼성입니다. 我 일성 吃饭 사성입니다. 我吃饭 나는 밥을 먹는다. 나는 먹는다 라고 하면 뭐라고 하겠죠? 我吃 나는 먹는다. 我吃 너가 먹는다. 너가 먹는다. 你吃 너는 먹는다가 되겠죠. 너가가 아니라 너는 먹는다. 你吃 너는 먹는다. 你吃 너는 밥을 먹는다. 你吃饭你吃饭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我吃饭 나는 먹는다. 我吃我吃 너는 먹는다. 你吃 이렇게 정말 간단한 회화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나는 먹는다. 我吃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 이렇게 진짜 1초도 아니에요. 0.1초? 아, 0.1초는 뭐 오버하겠고요. 0.5초 안에 다닥 나올 수 있게끔 외워버리셔야 돼요. 나는 밥을 먹는다 했는데 我饭吃 이렇게 해버리면 안에서 문법을 생각을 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머릿속에서 번역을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익히시면 나중에 문장이 만약에 길어지잖아요. 그때 무조건 오류가 생깁니다.
그게 아니라요. 지금부터 기초 회화 단계부터 외워버리세요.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我吃饭. 나는 커피를 마신다. 마신다. 喝. 나는 마신다. 我喝,我喝. 커피는요. 咖啡,咖啡 일성일성입니다. 我喝咖啡. 나는 밥이 아니죠. 나는 커피를 마신다. 我喝咖啡,我喝咖啡,我喝咖啡,我喝咖啡. 너는 커피를 마신다. 你喝咖啡,你喝咖啡. 그는 커피를 마신다. 他喝咖啡,他喝咖啡,他喝咖啡,他喝咖啡. 그녀는 커피를 마신다. 他喝咖啡. 발음은 똑같습니다. 他喝咖啡,他喝咖啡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吃와 喝 이 간단한 동사들 가지고서 우리가 만약에 독학을 하면요. 사실 어려울 게 전혀 없잖아요. 정말 한 1분도 안 돼서 그냥 공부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또 진도를 나가요. 정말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물론 진도 나가는 거 중요해요. 하지만 반복을 하는 게 더욱 더 중요합니다. 그냥 딱 생각했을 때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나는 잔다. 我睡.我睡觉. 나는 잠을 잔다. 我睡觉. 나는 잠을 잔다. 我睡觉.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 나는 노래를 한다. 我唱歌.我唱歌. 나는 운다. 我哭. 나는 웃는다. 我笑.他笑. 그는 웃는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정말 사소한 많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회화들을요. 여러분들이 내 안에 내재시켜야 돼요. 이렇게 동사와 목적어가 이 바뀌어 있는 이거를 그냥 외우다시피 연습을 하시다 보면요. 나중에 문장이 아무리 길어져도 자연스럽게 나오시게 됩니다. 말하자면 중국어가 모국어처럼 사용하게끔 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뇌는요, 이미 10살, 12살 이상이 되면 모국어를 배우는 그 뇌가 이미 다 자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어는 평생 외국어일 수밖에 없어요. 12살, 13살이 지나면요. 하지만 모국어를 배울 수 있게끔 최대한 비슷하게끔 따라갈 만한 능력이 이 뇌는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머리를 믿으셔야 돼요.
정말 좋은 방법과 충분한 연습량으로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중국어를 모국어처럼 사용하시게끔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얼마든지 잘하실 수 있습니다. 우기부기만 따라와 주십시오. 오늘 배운 내용이요. 중국어는 어순이 중요하다는 걸 배웠고요. 그리고 그 어순 안에서 한국어와의 차이점은 동사와 목적어가 뒤바뀌어 있다 라는 것. 그리고 그 뒤바뀐 것을 우리가 해석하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정말 쉬운 문장부터 외워버리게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오늘 내용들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